하하 좋다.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좋다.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좋다. 흥야 잘한다 잘여.
진짜 참 대단하십니다. 그래.
<laughs> 그래, 그래.
아니 다시 한번 박수를 안 드릴 수가 없네. 멋진 무대를 펼쳐주신 우리 박정철 명인과 구미물농악 단원 여러분들, 그리고 김익주 명인과 1위 농악 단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이고, 좋습니다.
와,
아니 그나저나 오늘 또 이 명불허전의 무대를 꾸며준 우리 출연진들뿐만 아니라 오늘 또 끝까지 이 자리에 착석하면서 함께 추임새도 해주시고 박수도 쳐주시고 함성도 질러주시는 우리 관객 여러분들이 참말로 더 대단하지 않습니까?
우리 자축의 박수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아니, 아니,
아이고 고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우리 관객 여러분들 위해서 뭐 준비한 건 따로 없고 <laughs> 제가 음식을 하나 해드릴까 하는데 어떻게?
아니, 밥 먹으려고? 아니
생뚱맞죠?
점심때라 그렇긴 한데 이 많은 분들한테 지금 음식을 해드리겠다고?
자, 음식을 한번 자, 그러면 이 후라이팬에다가 제가 기름을 쫙 둘러가지고 일단 불을 켜.
참말로 어디? 둘러가지고
그리고 웍질을 해. 웍, 웍. 그리고 고추기름을 낸 다음에 그리고 된장, 고추장 자 그래가지고 중약불로 살살살살 끓여가지고 뭐 이거 왜 나와? 중약불로 살살살살 한참 끓여 끓여 끓여. 어 뜨거, 어 뜨거, 어 뜨거, 어 뜨거. 짜자 자글자글 자글자글 끓인 다음에 뚜껑을 덮고 다 같이 하나, 둘, 셋. 오케이. 오늘 안 좋은 일 있어요? <laughs> 오케이. 선생님 고마워요. 자, 다 같이 시작. 하나, 둘, 셋. 자!
이야! 오, 진짜
이게 뭔지 궁금하시죠?
뭐야 이게?
천안 호두과자 엑기스가 들어간 떡볶이입니다. <laughs> 여러분 마음으로만 드세요. 고맙습니다.
천안 엑기스가 들어간.
아이 갖다 붙여 그냥.
맛있게 생겼다. 아니 꿈보다 해몽이지만 이 마음이 얼마나 가상합니까? 여러분들 마음으로 잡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이고 이제 마지막 순서만 남았어.
예.
그래.
그럼 소개를 좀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예, 오늘 삼도 풍물 대전 이 대미를 장식할 바로 이 천안시립 흥타령 풍물단이 준비한 천안 방죽골농악인데 <laughs> 여기에는 우리 또 김경수 명인께서 흥겨운 설장구 놀이에 단원 여러분들의 갖가지 개인 놀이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아주 풍성하죠. 그리고 우리 아까 전에 처음 보셨던 우리 청소년 무용단 보성코, 우리 아이들의 아주 특별한 순서까지 포함이 되어 있으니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오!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문을 크게 외치면서 다 함께 대미를 장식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씨고!
주문 시작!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좋다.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좋다.
흥! 놀아보세요! 얼씨구!
할시고 할시고 잘치고 지와자 좋다.
헬쓰고
할시고 잘치고 지와자 좋다. 할시고 잘치고 지와자 좋다.
맞아 좋다.
흥!
흥!
야!
이야, 멋진 무대를 펼쳐주신 우리 김경수 명인과 천안시립 흥타령 풍물단 그리고 청소년 무용단 우리 버선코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오늘 <laughs> 제15회 천안시립 흥타령 풍물단의 정기공연 천안 삼거리 삼도 풍물대전 어떻게 흥겹게 보셨습니까?
야, 좋다. 보셨습니까?
좋습니다. 오늘의 흥겨움을 발판 삼아서 각댁 각가정의 안녕과 평안만이 가득하시길 바라옵고 항상 만사형통 운수대통하시길 바라오며 아무쪼록 올해는 꼭 다이어트에 성공하세요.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예, 아이고 형님도 한 말씀 하셔야죠.
그래요, 좋습니다. 1년이면 360일이요, 100년이면 36,000하고도 500일인데 오늘 오신 모든 손님 여러분들 댁내 가정의 건강과 행복만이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할시고 할시구다.
자, 그러면 오늘 멋진 무대를 펼쳐주신 전 출연진을 다시 한번 무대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발생이야! 감사합니다. 제15회 천안시립 흥타령 풍물단 정기공연 대동, 여기서 마지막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